식당에서 직원으로 일하고 있는 송건정 씨. 두 달 전만 해도 창원의 한 번화가에서 식당을 직접 운영했습니다. 하지만 치솟는 물가에 은행 이자까지 오르면서 빚은 쌓여만 갔습니다. 소비 심리마저 위축되면서 코로나 때보다 손님마저 줄어 결국 폐업했습니다. 가게를 인수하겠다는 사람도 없어 1억 원이 넘는 권리금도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처럼 문을 닫는 자영업자들이 늘고 있습니다. 지난달 경남 지역 자영업자는 41만 5천여 명, 코로나였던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1만 1천여 명이 감소했습니다. 고금리와 치솟는 물가 탓에 권리금은 반토막이 나고 손님이 줄면서 자영업자 사이에선 적자만 아니면 다행이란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또 외식 경기를 나타내는 외식산업 경기동향 지수는 올해 내내 내림세로 3분기 79.42까지 내려앉았습니다. 고물가에 소비 심리도 얼어붙었습니다. 경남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1년 내내 3%를 넘나들었고 지난해 10월엔 4%를 기록했습니다. 결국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으면서 이른바 불황형 소비로 꼭 필요한 것만, 가장 싼 제품만 사고 있습니다. 실제 한국경제인협회의 조사에 따르면 내년 소비자 52.3%가 소비를 줄이겠다고 응답했습니다. 이유로는 고물가 지속이 가장 많았고 소비를 줄이겠다는 품목은 외식이나 여행, 숙박 등이었습니다. 경기 회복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내년에도 소비자들의 지갑은 쉽게 열리지 않을 것으로 보여 불황형 소비로 인한 자영업자들의 어려움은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